우리가 발 딛고 살아가는 이 세상, 모든 경제 활동의 중심엔 보이지 않는 거대한 힘이 있습니다. 마치 심장처럼 끊임없이 뛰며 세계를 움직이는 그 이름은 바로 달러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달러는 세계 경제의 흔들림 없는 기준점이었습니다. 그 패권은 단순한 통화 이상의 의미, 즉 약속과 신뢰를 상징해왔죠.
We prioritize the stability of our partnerships, represented by the handshake, equally with financial returns.
하지만 영원할 것 같던 그 패권에도 조금씩 균열이 생기고 있다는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익숙했던 질서가 흔들리는 지금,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할까요?
As this diagram shows, we believe that financial success goes hand in hand with strong relationships, ensuring long-term stability.
세계 경제 질서는 지금 한 치 앞도 예상하기 힘든 격랑 속에 있습니다. 급변하는 파도 속에서 달러의 지배력 약화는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닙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이 바다 건너 우리 한국의 경제와 미래에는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그 궁금증은 어쩌면 두려움일지도 모릅니다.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우리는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까요? 우리 경제가 살아남기 위해 어쩌면 반드시 알아야 할 생존 계산법이 필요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숫자를 나열하는 분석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걸린 가장 중요한 질문에 대한 진지한 탐구입니다. 어려워 보이는 주제일지라도 우리는 함께 그 본질을 파헤쳐 볼 것입니다. 복잡한 경제 용어 속 숨겨진 의미들을 쉽고 따뜻하게 풀어낼게요. 앞으로 우리는 달러 패권의 역사를 돌아보고 현재 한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심층 분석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전략을 모색할 겁니다. 이 여정의 끝에서 우리는 불확실성 속에서도 나아갈 용기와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미래를 위한 우리의 선택이 중요하니까요. 흔들리는 달러 패권 시대, 과연 한국은 어떤 길을 걸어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 움직입니다. 마치 강물이 달빛을 따라 흐르듯 우리의 경제도 어떤 거대한 흐름 속에 있죠. 그 중심엔 바로 달러가 있습니다. 전 세계를 지배하는 달러 패권은 어떻게 탄생했고 또 어떻게 우리의 삶 깊숙이 스며들었을까요? 이야기는 세계대전의 폐허 속에서 시작됩니다. 전쟁의 상흔은 깊었고 사람들은 안정과 번영을 간절히 원했죠. 천구백사십사 년 미국 브레턴우즈의 한 호텔에 세계 각국의 리더들이 모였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새로운 미래를 향한 기대가 가득했죠. 그들은 약속했습니다. 혼돈을 끝내고 새로운 경제 질서를 세우자고. 평화와 번영을 위한 간절한 희망이었죠.
그 중심에는 미국 달러가 있었습니다. 세계 유일의 승전국이었던 미국은 달러를 금에 연결하며 흔들리지 않는 신뢰를 약속했어요. 달러는 마치 거대한 배의 닻처럼 세계 경제를 안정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일 온스 금이 삼십오 달러라는 기준이 생겨났죠. 덕분에 사람들은 더 자유롭게 교역하고 투자하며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죠. 새로운 희망과 기회가 넘쳐나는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영원할 것 같던 평화에도 균열이 생겨났습니다. 미국의 막대한 해외 지출과 전쟁 비용은 달러의 무게를 감당하기 힘들게 만들었죠. 베트남 전쟁은 미국의 금고를 비웠고 달러에 대한 사람들의 의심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믿었던 약속이 흔들리는 순간이었죠. 세계 각국은 금을 돌려달라 아우성쳤습니다. 달러를 금으로 바꿔달라는 요청이 쇄도하며 미국은 큰 압박에 시달렸죠. 달러의 가치는 점점 흔들렸고 브레턴우즈 체제는 벼랑 끝에 몰렸습니다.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지경에 이른 것이죠. 모두가 불안에 떨었습니다. 이 거대한 시스템이 무너지면 과연 무엇이 우리를 지탱해 줄 수 있을까요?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닉슨 대통령은 전 세계에 충격적인 발표를 합니다. 달러와 금의 연결을 끊겠다고 선언한 것이죠. 금태환 중단. 이는 곧 달러가 더 이상 금으로 바꿀 수 없다는 의미였습니다. 전 세계는 혼란에 빠졌죠. 시장은 요동쳤습니다. 수십 년간 이어져 온 믿음이 한순간에 깨진 충격은 상상 이상이었죠. 미래는 불투명했습니다. 브레턴우즈 체제는 그렇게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제 달러는 어떤 새로운 길을 찾아야 했을까요? 혼란의 틈을 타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쇼크가 덮쳤습니다. 에너지는 곧 생존이었고 중동의 석유는 그 핵심이었죠. 미국은 사우디아라비아와 은밀한 거래를 합니다. 석유를 달러로만 팔아라. 그러면 우리가 너희를 지켜주겠다. 그렇게 페트로달러 시스템이 탄생했습니다. 모든 나라가 석유를 사기 위해 달러를 필요로 하게 된 것이죠. 산유국들은 석유를 팔아번 달러를 미국 국채에 재투자했습니다. 달러는 다시 전 세계를 순환하며 강력한 지위를 유지했죠. 금이라는 족쇄에서 벗어난 달러는 이제 검은 황금, 즉 석유를 등에 업고 다시 한번 세계 경제의 심장이 되었습니다.
달러의 힘은 미국의 거대한 경제 규모와 깊이에서 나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은 누구에게나 매력적이죠. 뉴욕 월스트리트는 전 세계 자금이 모이는 곳입니다. 투명하고 거대한 금융시장은 달러의 생명줄과 같습니다. 어떤 물건을 사든, 어떤 투자를 하든 사람들은 가장 익숙하고 안정적인 달러를 찾습니다. 모두에게 편안한 통화인 셈이죠. 이 거대한 네트워크는 쉽게 깨지지 않습니다. 수많은 거래와 데이터가 달러를 기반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미국의 강력한 군사력은 전 세계 무역로와 투자를 보호합니다. 달러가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죠. 세계 무역이 활발할수록 달러의 필요성은 더욱 커집니다. 국제사회의 안정은 달러 패권에 숨겨진 기둥이죠. 달러는 이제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축적된 습관이자 세계인들이 공유하는 무언의 약속이죠. 금에서 석유로, 그리고 거대한 경제력과 군사력으로. 달러는 그렇게 기축통화의 지위를 지켜왔습니다. 이 복잡한 구조를 이해해야만 우리는 미래를 위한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평범하게 흘러가는 듯 보이지만 저 멀리서 다가오는 그림자처럼 보이지 않는 힘이 우리 경제에 영향을 미 미치고 있습니다. 달러라는 거대한 파도가 한국 경제라는 배를 흔들 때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버텨야 할지 고민하게 됩니다. 이 강력한 달러 패권은 우리 삶의 아주 작은 부분까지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는 순간에도 깊숙이 스며들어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환율이라는 변덕스러운 바람은 우리의 예측을 벗어나 때로는 부드럽게, 때로는 거칠게 불어와 우리 경제의 항해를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어제는 괜찮았던 물건값이 오늘은 다르게 느껴집니다. 환율의 작은 변동이 우리 장바구니에 미치는 무게는 결코 작지 않아요. 뜨거운 여름, 차가운 겨울. 우리가 의존하는 에너지와 원자재, 그 모든 것이 달러 강세 앞에선 더 큰 값을 치러야 하는 현실입니다. 공장의 불은 꺼지지 않지만 오르는 원자재 값에 사장님은 한숨을 쉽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 모두의 노력은 더 큰 시험대에 오릅니다. 먼 바다 건너 들여오는 곡물 한 톨, 철강 한 조각까지. 달러의 힘 앞에선 그 가치가 새롭게 매겨지고 우리 식탁과 산업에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빛 좋은 개살구처럼 경제 지표는 괜찮아 보여도 늘어나는 대외 부채는 우리 미래 세대가 짊어져야 할 부담으로 조용히 다가옵니다.
불안한 소식에 투자자들의 마음이 흔들리면 소중한 자본은 조용히 국경을 넘어 다른 곳으로 향합니다. 마치 물이 새는 항아리처럼요. 반대로 자본이 들어올 때는 훨씬 더 많은 고민과 조건이 따릅니다. 우리의 경제가 얼마나 매력적이고 안전한지 스스로 증명해야 하죠. 물가냐 성장률이냐. 중앙은행은 두 가지 길 앞에서 끊임없이 갈등합니다. 달러 강세는 우리 정책 선택의 폭을 더욱 좁게 만듭니다. 금리를 올리자니 경기가 걱정되고 내리자니 물가가 불안합니다. 달러의 영향력 아래에서 우리만의 길을 찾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요? 겉으로는 단단해 보이는 우리 경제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보이지 않는 곳에 오래된 취약점들이 있습니다. 달러 강세는 그 균열을 더욱 깊게 만들죠. 에너지부터 핵심 부품까지 수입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구조는 국제정세가 불안할 때마다 우리의 숨통을 조여오는 약점이 됩니다. 특정 산업 분야는 달러 강세에 유독 더 큰 타격을 받습니다. 마치 연약한 풀잎이 거센 바람 앞에 흔들리듯이 말이죠. 하지만 어둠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은 있기 마련입니다. 달러 강세라는 위기 속에서도 우리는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원화 약세는 역설적으로 우리 제품의 가격 경쟁력을 높여줍니다. 해외 시장에서 Made in Korea의 가치가 더 빛을 발할 수 있는 순간이죠. 첨단 기술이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가진 산업은 이런 시기에도 꿋꿋이 성장합니다. 오히려 세계 시장에서 우리만의 독보적인 위치를 굳힐 기회입니다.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고 끊임없이 다각화를 모색하는 기업만이 살아남습니다. 위기를 성장의 발판으로 삼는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수출 경쟁력이 높아지는 것은 반가운 일이지만 동시에 수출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수입 원자재 값도 함께 오르니 마냥 웃을 수만은 없습니다. 경제는 마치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 같습니다. 달러 강세의 영향은 한 가지로 단정하기 어렵고 여러 면에서 우리에게 다른 얼굴로 다가옵니다. 내 지갑 속 원화의 가치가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 다들 한 번쯤 받아보셨을 겁니다. 원화 약세는 우리의 구매력과도 직결됩니다. 수출은 활짝 웃지만 수입은 고통스러운 기묘한 균형. 원화 약세는 우리 경제에 이런 양면성을 동시에 안겨주는 존재입니다. 세계 무역 환경은 언제나 변합니다. 보호무역주의 강화나 지정학적 리스크는 달러 강세와 맞물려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을 안겨줍니다.
멀리 떨어진 곳의 작은 문제가 우리 공장 생산 라인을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공급망의 취약성은 이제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모든 변화는 차가운 숫자로 나타납니다. 하지만 그 숫자 하나하나에는 우리 경제를 지탱하는 사람들의 땀과 고민이 담겨 있습니다. 무역 수지라는 지표는 마치 우리 경제의 건강 검진표 같습니다. 이 간극이 벌어질수록 우리 마음의 불안감도 함께 커집니다. 물가 상승률이라는 숫자는 우리 지갑을 조금씩 아주 조용히 비워냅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한 대가가 흔들리는 순간이죠. 외환 보유액은 우리 경제의 든든한 보험 같은 존재입니다. 이 숫자가 흔들릴 때 우리는 마음속 깊이 불안을 느끼게 됩니다. 이처럼 복잡한 경제 지표들을 단순히 외우기보다는 그 안에 담긴 진짜 의미와 우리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결국 이 모든 숫자는 우리 각자의 삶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현명한 이해와 선택이 모여 대한민국 경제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달러 패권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균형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함께 지혜를 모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때 세상은 달러라는 거대한 다에 매여 평화롭게 흘러가는 듯했습니다. 그 안정감은 너무나 당연했죠. 하지만 그 익숙한 질서 속에서 알 수 없는 균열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아주 작게, 그러나 분명하게 말이죠. 탈달러화, 단순히 경제 용어가 아닙니다. 이는 수많은 국가의 불안과 염원이 담긴 시대의 깊은 본질입니다. 왜 지금 많은 나라들이 달러 패권의 그림자에서 벗어나려 애쓰는 걸까요? 그 속엔 각자의 절박함이 있습니다. 경제적 주권을 되찾으려는 움직임, 그것은 더 이상 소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전 세계의 조용한 외침이죠. 그 변화의 물결 속에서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떠오르는 새로운 강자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의 위안화입니다. 과거 실크로드를 넘어 위안화는 새로운 무역길을 열며 전 세계 경제 지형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 속도는 놀랍도록 빠르죠. 이제는 손에 잡히지 않는 새로운 형태의 돈, 디지털 통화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상상 속의 미래가 현실이 된 거죠.
중앙은행들도 자신들만의 디지털 화폐를 준비합니다. 이는 단순히 결제 방식의 변화를 넘어섭니다. 더 빠르고 투명하며 무엇보다 특정 국가의 영향력에서 자유로운 새로운 금융의 가능성. 설렘과 함께 고민도 커집니다. 국가들은 달러를 거치지 않고 직접 거래합니다. 양자 무역 협정을 통해 새로운 교류의 문을 열고 있죠. 이는 기존의 복잡한 연결망을 벗어나 국가 간 직접적인 관계를 강화하려는 움직임입니다. 서로의 신뢰가 핵심이죠. 각자의 통화로 자유롭게 거래하는 세상. 그 속에서 진정한 경제적 평등을 꿈꾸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탈달러화는 단순한 경제 현상이 아닙니다. 이는 세계 질서를 재편하는 거대한 지정학적 경쟁입니다. 힘의 균형이 재조정되는 이 시점에 우리는 어디에 서야 할까요? 우리의 미래를 위한 현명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한국에게 이 변화는 생존의 문제입니다. 작은 돛단배가 거친 파도를 헤쳐나가듯 지혜로운 항해가 필요하죠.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까요? 우리의 앞날을 결정할 중요한 순간입니다. 신중하고 용기 있는 판단이 요구됩니다. 흔들리지 않는 뿌리, 즉 흔들림 없는 경제적 회복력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우리의 지혜를 모아야 할 때입니다. 한 바구니에 모든 달걀을 담지 않듯 외환 보유액을 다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험을 분산시키는 현명한 전략이죠. 달러뿐 아니라 유로, 위안화 등 다양한 통화로 자산을 운용하며 어떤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함을 갖춰야 합니다. 단순한 외화 보유를 넘어 전략적인 자산 배분으로 우리의 경제적 안전망을 더욱 단단히 구축해야 합니다. 또 다른 핵심 전략은 양자통화 스와프를 확대하는 것입니다. 비상시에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거죠. 마치 예기치 않은 폭풍우 속에서 서로에게 우산이 되어주듯 금융 안전망을 통해 위기를 함께 극복합니다. 통화 스와프는 단순한 대출이 아닙니다. 국가 간 신뢰를 바탕으로 한 강력한 금융협력의 상징입니다. 역내 금융협력을 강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시아 국가들 간의 연대로 더 큰 힘을 만들어야 합니다. 함께 성장하고 함께 위기를 극복하는 아시아. 공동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협력의 정신이 필요합니다. 정보 공유, 공동 투자, 그리고 긴밀한 정책 조율을 통해 우리는 더욱 강력한 경제 공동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미래를 이끌 전략 산업을 육성해야 합니다. 기술과 혁신만이 진정한 경쟁력입니다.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 등 우리가 강점을 가진 분야를 더욱 발전시켜 세계 시장을 선도해야 합니다. 어떤 통화 패권에도 흔들리지 않는 우리만의 독보적인 가치를 창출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추구할 진정한 독립입니다. 과거 다른 나라들이 어떻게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헤쳐나갔는지 그 지혜를 배우고 우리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외환 다변화, 통화 스와프, 역내 협력, 그리고 전략산업 육성. 이 모든 것이 우리가 나아갈 현명한 길입니다. 살아남는 것을 넘어 번영하는 미래를 향해 우리의 용기와 지혜가 빛나는 내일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우리가 맞이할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달러 패권의 그림자 아래 한국은 어떤 길을 걸어야 할까요? 막연한 불안감 속에서 우리는 생존을 위한 지혜를 찾아야 합니다. 세계 경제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달러의 미래는 우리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두 가지 큰 시나리오, 함께 고민해 볼 시간입니다. 달러가 지금처럼 강세를 유지할까요? 아니면 서서히 그 힘을 잃어갈까요? 이 두 가지 가능성 앞에서 우리의 선택은 중요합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 달러의 힘이 변함없이 세계 경제를 지배하는 세상입니다. 굳건한 달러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달러 강세는 수입 물가를 높여 우리 삶의 부담을 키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커피 한 잔의 가격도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수출 경쟁력은 약화되고 기업들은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땀 흘려 쌓아 올린 노력이 흔들릴까 걱정하는 목소리가 들립니다. 자본은 안전한 달러 자산으로 향하겠죠. 우리 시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면 투자의 불꽃은 사그라들 수 있습니다. 가계와 기업 모두에게 쉽지 않은 시간이 될 겁니다. 허리띠를 졸라매야 할지도 모르는 그런 날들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 속에는 늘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하고 더 단단해질 수 있을까요? 경제의 회복력을 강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실을 다지고 작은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함을 키워야 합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 달러 패권이 서서히 약화되는 미래입니다. 거대한 변화의 바람이 불어온다면 우리는 어떻게 맞이해야 할까요? 달러의 힘이 약해지면 다른 통화들이 상대적으로 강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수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수입 물가는 안정되고 무역의 흐름은 더 자유로워질 겁니다. 세계는 더욱 다양한 방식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질서는 혼란을 동반할 수도 있습니다. 다자간 협력과 균형 잡힌 외교가 더욱 중요해지는 시기죠. 우리는 특정 국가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위험을 분산해야 합니다. 마치 작은 배가 여러 항구를 찾아가는 것처럼요. 기술 독립성을 확보하는 것은 생존의 핵심 열쇠입니다. 누구도 쉽게 넘볼 수 없는 우리만의 기술을 가져야 합니다. 공급망을 다변화하고 핵심 자원의 안정적인 확보도 중요합니다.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 대비하는 우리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어떤 시나리오든 한국은 능동적으로 미래를 개척해야 합니다. 수동적인 관찰자가 아닌 주체적인 행위자로 말이죠. 경제 회복력을 강화하고 외부 충격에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체력을 길러야 합니다. 기초 체력이 튼튼해야 멀리 갈 수 있습니다. 기술 독립성은 우리의 미래를 결정지을 핵심 요소입니다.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는 우리만의 혁신 동력을 만들어야 합니다. 능동적인 외교 정책은 우리의 목소리를 세계에 알리는 통로입니다. 친구를 만들고 지혜롭게 협력하며 우리의 입지를 다져야 합니다. 이 모든 전략은 냉철한 데이터 분석과 전문가들의 깊은 통찰에 기반합니다. 막연한 희망이 아닌 실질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다가오는 미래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늘 그랬듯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며 굳건히 나아갈 겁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동안 달러 패권이라는 거대한 파도 속에서 한국이 직면한 복잡한 현실을 함께 들여다보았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이야기였죠. 이 거대한 흐름 앞에서 한국은 단순히 버티는 것을 넘어 능동적으로 변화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생존 조건이니까요. 눈앞의 위기를 넘는 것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더 멀리, 다음 세대가 살아갈 미래를 위해 어떤 씨앗을 심어야 할까요?
이제는 단단한 지혜와 용기가 필요합니다. 단기적 대응을 넘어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의 길을 그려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은 이 달러 패권의 시대 속에서 대한민국이 어떤 선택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모두의 질문입니다. 이 중대한 고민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의 미래가 걸린 문제 앞에서 여러분의 깊은 통찰이 정말 필요합니다. 더 많은 심층 분석과 함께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우리의 지혜를 모아주세요.